제이의 심장이라 불릴 정도로 우리 신체 중 가장 중요한 부위 발. 충격안의 스물네 개 특수 스프링과 떨림을 방지하는 자바라 캡슐을 신발 밑창에 장착하여 오래 서 있거나 걸으면서 받을 수 있는 무릎의 충격을 최소화하고 관절을 보호하는 동시에 반발력까지 높인 명실상부 명품 구두입니다. 그뿐 아니라 신선한 공기유입을 돕는 폐공기 환기 특수장치와 탄력적 워킹과 꺾임을 방지하는 허리쇠 등의 특수부품들과 우레탄과 한방 깔창, 최고급 화피를 사용하여 만들어졌습니다. 밑창에 부착된 듀얼 시스템은 미끄러움을 사전에 예방해주고 서스펜션 기능은 신발의 균형을 잡아주어 쏠림 현상을 막아줍니다. 폐공기 환기 특수장치는 발목과 발등에 늘 신선한 공기를 유입시켜주며 항균, 항염, 무좀 및 가려움증을 예방해주는 한방물질을 삽입하여 신발을 신는 내내 청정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인체공학적 슈즈로서 한국 신발피형 연구소 검사 결과에 따르면 일반 구두에 비해 최대 삼십오에서 사십오 퍼센트의 충격 흡수력이 탁월한 것으로 증명되어 타사 신발과는 큰 차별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신발 앞부분을 밟아도 뒷부분을 밟아도 언제나 폐공기가 동시에 뒤로 나가게 되어 있으며 스물네 개의 특수 스프링 돌기는 발 마사지 및 지압을 해주어 혈액순환과 장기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직장에서 일할 때도 운동할 때도 다이어트를 하는 분도 성장기 어린이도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신고 걸으면 저절로 건강이 좋아지는 건강 슈즈, 대한민국 신발업계에 새로운 돌풍을 몰며 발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기능성 신발 전문기업, 오늘도 계속됩니다.